플라톤이 현대에서 현대인의 가치관을 철학적으로 분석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플라톤은 철학적 사고를 통해 인간과 사회의 본질을 탐구하며 시대를 초월한 통찰을 남긴 철학자입니다. 만약 그가 현대에 살아서 우리의 가치관을 분석한다면 어떤 결론을 내릴까요? 오늘은 플라톤의 관점에서 현대인의 가치관을 철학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1. 개인주의와 공동체 의식의 약화. 플라톤은 국가에서 이상적인 공동체의 개념을 강조하며 개인주의보다는 조화로운 사회를 중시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개인의 자율성과 권리를 최우선하는 가치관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선 현대인은 자신의 독립성과 자유를 중요하게 생각하며 개별적인 성공과 자기 표현을 중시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측면에서 창의성과 다양성을 증진시키지만 반대로 공동체 의식이 약화되는 부작용도 초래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사회나 가족 중심의 연대가 감소하면서 인간관계가 점점 더 단절되고 있습니다. 플라톤은 이러한 현상을 공동선의 붕괴로 해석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가 보기에 현대사회에서 공동체를 위한 희생이나 윤리적 책임보다 개인의 이익을 우선하는 경향은 사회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중이 공공정책에 무관심하거나 기업들이 사회적 책임보다 이윤을 우선시하는 모습은 플라톤의 철학에서 비판받을 만한 요소일 것입니다. 그는 현대 사회가 개인의 자유를 보장하되 공동체적 가치를 회복해야 한다고 주장했을 것입니다. 즉 개인의 행복이 단순히 물질적 성공이 아니라 사회적 조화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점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2. 상대주의와 절대적 진리의 부재. 플라톤은 절대적 진리를 탐구하는 철학적 전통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는 동굴의 비유를 통해 인간이 감각적 세계에 갇혀 있으며 진리에 도달하기 위해 철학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절대적 진리보다 상대주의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선 현대인은 다양한 가치관을 인정하며 절대적인 도덕적 기준보다 개인적 경험과 문화적 차이를 존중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예를 들어 한 사회에서 금기시되는 행동이 다른 문화에서는 정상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상대주의적 태도는 관용과 다양성을 증진시키는 장점이 있지만 동시에 도덕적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플라톤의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현상은 인간이 이데아를 외면하고 감각적 세계에 머무르는 것과 유사합니다. 그는 절대적 정의와 도덕적 원칙이 사회를 유지하는 핵심 요소라고 보았기 때문에 현대 사회에서 윤리적 기준이 모호해지는 것에 대해 우려했을 것입니다. 플라톤이 현대에 살았다면 그는 인간이 감각적 경험과 사회적 영향에 휘둘리지 않고 철학적 사고를 통해 보다 보편적인 도덕적 원칙을 탐구해야 한다고 주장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현대 사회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기 위해 필요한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파트 3. 물질주의와 감각적 쾌락 추구.
플라톤은 물질적 성공이나 감각적 쾌락보다 정신적 탐구와 도덕적 삶을 중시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소비와 쾌락이 중요한 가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우선 현대인은 물질적 풍요를 삶의 목표로 삼고 있으며 경제적 성공과 소비가 사회적 지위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신 스마트폰이나 고급 자동차를 소유하는 것이 개인의 성공을 상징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물질적 가치관은 경제 발전을 촉진할 수 있지만 동시에 인간을 소비주의에 매몰되게 만들 위험도 존재합니다. 플라톤의 관점에서 보면 이러한 현상은 감각적 세계에 대한 집착과 연관됩니다. 그는 감각적 욕망을 절제하고 지혜와 덕을 추구하는 삶이 인간을 보다 고귀한 존재로 만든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그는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물질적 성취에 집착하기보다 정신적 성장과 도덕적 가치에 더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플라톤은 감각적 쾌락이 일시적이며 참된 행복은 이성적 탐구와 내적 조화를 통해 얻어진다고 보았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사람들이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그는 장기적인 의미를 찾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보았을 것입니다. 플라톤이 현대에서 현대인의 가치관을 분석했다면 그는 개인주의의 확산, 절대적 진리의 부재, 그리고 물질주의적 가치관을 주요한 문제로 지적했을 것입니다. 그는 공동체 의식의 회복, 철학적 사고의 중요성, 그리고 내면적 성장을 통한 참된 행복을 강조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사상은 우리가 현대 사회에서 더 깊은 의미를 찾고 보다 균형 잡힌 가치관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